안녕하세요, 꼬이입니다. 오늘은 망가진 버즈를 고쳐볼게요. 도전! 우선 버즈는 씽크웨이 일본판 제품이고요. 처음부터 망가진 제품으로 2년 전에 구매했습니다. 고장난 부분은 날개 부분입니다. 빨간 버튼을 누르면 양쪽 날개가 퍽 하고 튀어나와야 되는데 한쪽 날개가 안 튀어나가고 고정도 안 됩니다. 그럼 고쳐볼게요. 우선 버즈를 해부시킵니다. 저희 피규어 전용 공구. 배터리를 빼줍니다. 스프링을 찾았습니다. 부품이 부러져 있어서 고정이 안 됐었나봐요. 우선 부러진 부분을 록타이 본드로 붙여볼게요.
Nope.
1차 실패. 24시간 말려줄게요. 기대를 품고 시도해봅니다. 2차 실패. 마지막으로 버즈와 부러진 부품 자체를 굳혀줄게요. 또 24시간 동안 말려줍니다. 잘 굳었습니다. 하지만 무슨 일인지 반대쪽처럼 튕겨나가지 못하는데요. 그 이유는 알고 보니 탁 하고 걸려야 하는 이 부분이 처음부터 부러져 있었습니다. 그것도 모르고 무려 4일 동안 이 짓을 했네요. 눈물을 닦고 다시 버즈를 원상태로 돌려놓았습니다. 그래도 전처럼 날개가 떨어지진 않고 펴진 상태로 고정이 되니 만족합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
안녕.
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